싸고 상태 좋은 벽돌 구조 시골 주택입니다. 물건은 접근성 좋은 화순군 이양면 소재지에 자리합니다. 이양면 소재지에는 이양역과 하나로마트, 면사무소, 지구대 등 각종 관공서와 초등학교 중 고등학교가 물건 인근에 자리합니다. 또한 호남 일일구 특수구조대가 이 분 거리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물건은 이양초등학교 바로 앞 재래시장 안에 자리하는 상태 좋은 벽돌주택으로 상당히 큰 방 하나와 작은 방 하나, 넓은 욕실, 주방 겸 거실 공간이 있으며 주택 뒤로는 자그마한 텃밭도 구성되어 있습니다. 요즘 자재비나 인건비가 많이 올라서 주택 한동 건축하기가 예전하고는 많이 다르다고 합니다. 시골집을 보시는데 가장 첫 번째로 눈여겨보실 것이 수리할 곳이 많은가 적은가 하는 주택 상태입니다. 물건은 벽돌 구조 주택으로 도배만 하셔도 사용하시는데 지장이 없어 보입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분위기 있는 시골집은 아닙니다. 재래시장 안에 건축된 주택이어서 도시적인 환경의 시골집입니다. 대형 버스나 대형 화물 차량도 편안하게 주차 가능한 공용주차장이 물건 바로 앞에 형성되어 있으니 주차 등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십니다. 전국의 재래시장 토지는 해당 관청의 소유로 관리되고 있습니다. 각각의 건물들은 개인 소유로 등기되어 있어서 합법적으로 사고 팔 수 있습니다. 계약을 하시면 도배와 장판을 교체해 주겠다고 하십니다. 부동산 직거래 정보 채널 하승용테레비 목적은 거래할 수 있는 모든 물건의 매도인과 매수인의 자발적인 개인 거래를 위한 유튜브 채널입니다. 부동산 직거래 정보 채널 하승용테레비는 부동산 컨설팅, 부동산 광고, 부동산 매매 사업자입니다. 한때 정부 정책으로 전국의 재래시장을 살린다는 명분하에 전국의 재래시장이 현대식으로 정비되어 깨끗한 환경으로 정리되었습니다. 또한 전국의 재래시장은 그 지역 중심권에 자리하여 차후 지자체에서 개발 계획이 있을 시 보상 등을 생각 이상으로 받을 수도 있습니다. 주택 사용이던 물류창고이던 또는 상업적 용도이던 본인 용도에 맞게 활용하시면서 투자로도 가져가실 만한 조건으로 보여집니다. 현재 물건 있는 토지도 화순군 소유로 잡종지 이천삼백칠십구 제곱에 각각의 건물들은 개인 소유로 등기되어 있는 합법적인 건물들입니다. 물건의 매매는 건축물 대장이 있는 합법적인 건물만 거래합니다.